그날 하루를 겪으면서 인간이 약간 본성에 대한 생각도 솔직히 많이 했고 뭐 이기심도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보니까 감정이 그렇게 흐르는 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니네 애들 또 학교 갔지, 이제?
맞아, 학교 갔어. 이번 주로 사실 모든 학교가 이제 개학을 하는데 한 번 딱 갔거든. 그래서 아이가 학교 갔다 와서 이제 되게 궁금하잖아. 진짜 오랜만에 갔고, 그리고 이제 새 학년을 이제 시작했고, 그래서 어땠냐고 물어보니까 이전에 이제 반 친구들이 올라온 애들이 한 뭐 서너 명씩 되잖아. 그래서 아는 친구가 있기는 한데 좀 어색했다라는 것과, 그리고 학교를 오랜만에 가서 너무 반가웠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선생님이 아무래도 이제 밥도 우리는 쉬는 시간도 없거든. 쉬는 시간 없이 30분씩 쭉 이어서 하고 12시 10분에 밥 먹을 친구들은 밥을 먹고 그냥 갈 친구들은 그냥 가는 거야.
음,
그렇게 끝나는데 우리는 이제 밥을 안 먹고 오거든, 우리 아이들은.
음,
그래서 <laughs> 너무 웃긴 게 엄마 선생님이 뒤도 못 돌아보게 하고 화장실 갈 때도 수신호 쓰게 하고 중간에 화장실을 가는데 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가고 싶으면 뭐 이렇게 3번을 하고 뭐 손가락 하나를 하면 선생님 질문 있어요?
어, 음,
<laughs> 두 번째 그래서 수신호를 다 정했더라고. 그래서 친구들이 화장실 가고 싶어도 이거 수신호 하는 게 좀 부끄러워서 참는 것 같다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 그래서 어쨌든 조금 즐겁기도 하고 굉장히 반가웠는데 애들이랑 못 놀아서 슬프기도 했다 이런 말을 했었어.
어,
근데 이제 상황이 그러니까 학교에서도 엄청 관리하지.
음,
근데 학교를 가자마자 사실 이제 며칠 전에 막 엄청 알림이가 오는 거야, 학교에서.
그러니까,
그래서 무슨 일이지?
음, 음.
이렇게 봤더니 요즘에 이제 약간 그 집단 감염들이 생겼잖아.
그래, 그래. 수도권 중심으로 지금 조금,
있잖아. 그래서 우리 학교도 나는 이게 다른 데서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어떡해, 어떡해, 이런 마음이었어, 사실. 근데 정말 딱 우리 학교에서 학부모가 이제 확진자로 나온 거야. 그러니까, 마음이 완전히 다른 거야, 사람이.
아이고,
그래서, 사람들이 일단 반응이 이거다. 이제, 내가 조금 멀리 있을 땐, 그거, 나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다행이다 이런 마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생각인데 이게 내일이 되잖아? 그러면, 일단 내가 봤을 때 이성을 살짝 잃어. <laughs> 왜냐면 이게 머리로 판단이 안 돼, 잘.
그치. 당연히 감정이 엄청 먼저 앞서지.
곧바로 이제 우리 아이랑 걸린 일이잖아.
걱정되고,
이게 아마 엄마들이 이럴 거야. 내일이면 조금 괜찮아. 근데 이게 내일이 아니라 아이랑 관련된 일이니까 굉장히 흥분돼.
아이 일이니까.
그래서 처음에 감정이 이거였어. 너무 웃겨. 내가 정리를 해보니까 나도 똑같았기 때문에 처음엔 되게 겁이 나. 심리적인 상태가 겁이 나고 그 다음에는 원망을 해.
왜냐면 왜 그런데 갔니?부터 시작해서 알지. 이태원 클럽 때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이게 학부모니까 사실 뭐 대단한 데 간 건 아니고 탁구 클럽에 갔다 온 거야. 그래서 왜 거기 갔어? 왜 지금 하지 말라는 거 했어? 부터 시작해서 좀 뭐 이런 것들이 원망으로 생기다가 좀 지나잖아? 그러면 이제 기도해. <laughs> 뭐냐면 우리 이제 그 초등학교에 아이가 안 걸렸으면 하는 바람이잖아. 그래서 그 아이가 이제 무사하길 바라는 거. 아빠는 확진이 됐는데 가족이라도 괜찮기를, 또 우리도 만약에 아이가 확진이 되면 다른 학교에 물어보니까 어떻게 돼?
음,
막 궁금하잖아. 전학년이 다 검사를 받아야 돼. 그래서 300 몇 명이 다 받았다는 거야.
장난 아니다, 진짜.
나는 이제 친구네 학교에는 그래서 깜짝 놀랐는데 기도하다가 나중에 되잖아. 그러면 그 아빠 되고 난 다음에 이제 아이랑 엄마가 받으러 간 상황이었거든. 그 한 6시간 동안 되게 숨막히는 시간을 보낸 거야, 사실은.
음,
그 아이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음,
그랬는데 좀 지나니까 사람들이 그럴 수 있다로 바뀌더라. 나 이거 되게 이 감정을 겪으면서 인간 약간 본연의 감정이기도 하고 나도 마찬가지였고 다른 분들도 역시 그런 거야.
음, 음,
일단은 내일이 될까 봐 되게 겁이 나잖아, 솔직히.
음,
그러다가 진짜 약간 원망도 막 이성적으로 판단하게 되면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니까 아, 이게 나라도 그럴 수 있고 이게 나일 경우에 사람들이 똑같이 나를 원망하겠구나.
음, 음, 음,
그치? 그리고 내가 그냥 일상을 하는 것뿐인데 이런 일이 생겼을 때 또는 우리 아이는 정말 아무런 그 잘못이 없잖아.
음,
그러니까 부모가 그것도 갔다 와서 이제 보통 아이들한테 아이들이 가는 활동 반경이라는 게 뻔하잖아.
음,
그래서 우리 아이도 나중에 그렇게 타깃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이제 생각이 이르르지. 이성적으로 판단하면.
음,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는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절대 원망하지 말자. 뭐 이런 쪽으로 좀 흘러가는 것 같더라고. 왜냐면 이게 되게 그래도 아, 이런 것들을 겪으면서 또 깨닫는구나라는 생각을 한 게 좀, 아이 이제 그게 <laughs> 관련돼서 사실은 안전에 대해서 막 이렇게까지 위기감을 느낀 적이 없잖아, 우리가.
음.
애가 뭐 아파서 병원에 가, 이건 개별적인 문제였고 이건 전체적인 상황인데, 근데 딱 일이 있고 나니까 처음에는 그거였어. 학교에서 알림이가 먼저 왔어. 이렇게 아이가 검사를 한다. 그래도 빨리 굉장히 조속히 되더라고. 이 직접 겪으니까 되게 들려.
진짜 빨리 되더라. 어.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아빠 확진되자마자 바로 거의 이제 결과가 나오니까 부모님 전화를 해주셨겠지. 그리고 아이가 다닌 학원에도 다 전화를 했더라고.
음,
그래서 학교에서 제일 먼저 왔고 그 다음에 걔가 다니는 학원에서 온 거야. 그래서 한 두 군데인가 뭐 세 군데 이렇게 오는 거야. 근데 이제 이 상황에서 중간에 어떤 이제 약간 서로의 그 오류 아니면 정보 같은 것들이 막 약간 소문 알지? 이게
진짜 <laughs> 루머.
진실보다 소문이 무서운 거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코로나 걸리는 거 두렵지.
아, 그러게.
그치만 그 뒤에 신상이 내가 다 이렇게 오픈되거나 소문에 소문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상한 소문이 돌거나 이렇게 굉장히 스트레스인 거거든.
아,
근데 딱 했는데 애가 A 태권도를 다닌다는 거야. 그래서 막 그렇게 소문이 났어. 단톡방에 올라오고 이제 야단이 났지. 그리고 뭐 A 뭐 태권도, B 영어학원에 다닙니다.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 A 태권도는 안 다녀.
음,
그러니까 A 태권도에서 다시 연락이 전체 이제 공지가 막 온 거야. 우리 태권도 아이가 아닙니다. 제가 직접 확인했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잠시 후에 진짜 이거 실시간으로 올라왔어. 그런데 좀 뒤에 봤더니 결국은 아이가 영어학원을 다니고 있었는데 그 학원에 이제 부모가 직접 전화를 해줬기 때문에 거기는 정확한 루트인 거야.
음,
그래가지고 그 학원이 정확한 루트니까 학교는 전화해보니까 불통이야.
음,
너무 많은 사람이 전화하니까. 그래서 한 1시간쯤인가 지났는데 학교에서 학교로 전화하시지 말라고 확인되면 다시 공지드리니까 너무 많이 하니까 선생님들이 업무를 뭐 할 수가 없잖아. 근데 솔직히 불안하잖아.
그렇네.
전화를 당연히 하게 되거든. 근데 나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학원이 정확한 루트라는 걸 사람들이 알고 난 다음에 그 학원에 엄청 많이 전화를 했대. 그 학원을 안 다녀도 무슨 말인지 알지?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은 불안하니까 당연히 전화를 했겠지. 근데 학원을 다니지 않는 친구들도 그 학원에다가 전화를 한 거야. 왜냐면 그 형제가 다른 학원을 다닐 수도 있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예전에 초반에는 신상 노출해가지고 뭐 이 사람의 아파트부터 다 나왔잖아. 동선 하나하나.
음,
근데 요즘에는 그 개인정보 노출에 대한 우려가 있어서 좀 이제 간략하게 나오고, 그리고 이 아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는 집 같은 건 공개되지 않았어.
음,
학교에서도 이런 일이 있다고만 알려줬지 몇 학년 몇 반 이런 거 안 나왔어. 그래서 현명하다고 생각했어.
음,
그래서 사실 그거 학년 반까지 뭐 알 필요도 없고, 만약에 걔가 확진이 되면 학년 반 알아야지. 그래서 그 아이들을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검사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그날 솔직히 말하면 나도 뭐 아이들 밥이건 뭐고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더라고.
음,
일단 당장은 나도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우리가 갔다 오자마자 바로 다음날 일어난 일이야.
음,
그래서 우리 학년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
음,
그리고 또 하필 그날 아침에 반아이 한 명이 좀 아파서 아침 일찍 간 거야, 집에.
음.
그러니까 아직 정보가 없는 상태에서 그 아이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잖아. 왜냐면 열이 이제 아이 말로는 열이 났고 또 기침도 많이 했다고 그러더라고. 얼마나 불안하냐. 그거는 진짜 직접적인 거잖아. 애가 대각선으로 바로 앉아 있었어. 그래가지고 선생님께 문자를 드려, 학교는 불통이야. 그래서 문자를 드려서 이러이러해서 아이가 얘기를 해서 이제 혹시 연락 드려봤다라고. 가만히 있기에는 이제 불안하니까. 왜냐면 그 우리 아이도 혹시 그러면 다른 친구로부터 격리해야 되고, 그리고 우리랑도 조심해야 되니까 그런 생각을 한 거고, 선생님이 전화 주셔서 그 아이는 그 이유 때문에 간 게 아니라 기침하고 맞는데 그 아이는 아니다라고 하셔서 아 그렇구나 하고 이제 그때부터 살짝 이제 시간을 조금 이제 기다리면서 있었지. 그래서 한 몇 시간? 보통 요즘에 한 6시간이면 나오더라고. 이제 아침부터 사실은 저녁까지 일어난 일인데 좀 시간이 지나서 이제 학교에서 아이랑 엄마랑 음성이 나왔다는 거야.
음, 다행이다.
너무, 정말 엄마들 다 그랬을걸? 가슴을 쓸어내리고 진짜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을 거야. 그리고 나는 또 하나는 아이의 신상이 다 노출되지 않은 것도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어.
음,
그 아이 잘못은 전혀 없잖아. 그리고 그 아이가 만약에 잘못이 없는데도 뭐 혹시 양성 반응이 나왔으면은 그 아이 신상이 다 나오게 되지. 반 애들이 이제 먼저 이제 이슈가 되니까. 그래서 참 마음이 그랬는데 그날 하루를 겪으면서 인간이 약간 본성에 대한 생각도 솔직히 많이 했고 뭐 이기심도 생각을 했는데 이게 사람이 어쩔 수 없는 일이다 보니까 감정이 그렇게 흐르는 거. 근데도 결론적으로는 마지막에 사람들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조금 그래도 이성을 찾으면서 내가 봤을 때 단톡방 리스트를 읽어보면 <laughs> 재밌는데 쭉 되게 흥분했다가 이제 약간 이제 사람들이 이성을 찾으면서 아, 어떻게 대처해야 되지에 대한 의견이 나오더라고.
음, 음,
되게 바람직하다고 생각했어. 그래서 마지막에는 그 친구가 일단은 아니었으면 하고 바랬고 아니다 하니까 되게 안도하면서 우리들도 더 앞으로 조심하자는 쪽으로 <laughs> 뭔가 결의를 다지는 그런 느낌이 딱 들었다.
음.
그래서 나도 사실 겪으면서 이게 그거 같아. 학교를 개학하기 전에는 학원을 다녀도 심리적으로 좀 덜 부담스러운 게 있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아마 최소화했을 거라고. 근데 지금은 아예 끊어야 되나? 이 생각도 들었을 거야. 학교에서 이 친구의 동선 같은 게 다 나오다 보니까 이 친구 학원에서 이렇게 되니까 이 친구의 형제 학원까지 다 해서 이게 몇 개씩 불어나는 거야. 이게 막 계속 늘어나는 거지. 관련자들이. 그리고 그 건물에 학원가가 밀집돼 있으면 그 학원 전체야. 다 못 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나 하나의 어떤 그걸로 엄청나게 영향을 주다 보니까 나는 이제 이번 주 아이들이 학원을 정말 최소화로 다니고 있었는데 거의 이제 사람 없는 소수만 다니는 그런 학원만 유지하고 있었어. 근데 이제 쉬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사실 들었고 학교를 어쨌든 우선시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학교에서 그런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과 함께 뭐 며칠 전에 또 뭐 롯데월드부터 시작해서 또 뭐 근처에 고등학교 계속 문자 와 지금. 그래서 정말 지금 시기가 조금 민감한 시기 같아. 지금 좀 살짝 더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했지. 그래서 한번 내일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도 조금 생각을 깊게 해보고 내가 어떻게 대처하면 될지에 대해서 좀 바람직하게 서로 해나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얘기하고 싶었지.